차집땅 유튜브의 이십이 년 첫번째 민간 사전청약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파주 운정신도시 A 삼십삼 블럭 우미린, 양주 회천 덕계역 이 차 대광로제비앙 사전청약 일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첫번째 민간 사전청약 일정이 나왔습니다. 중소기업 특별공급 및 장애인 특별공급 기간 추천 등을 통해 파주 운정신도시 A 삼십삼 블럭 우미린, 양주 회천 덕계역 이 차 대광로제비앙의 사전청약 일정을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 청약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미리 필요한 부분들 준비하셔서 원하시는 지역에 청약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민간분양 사전청약 공급 호수입니다. 현재까지 발표된 내용을 보면 파주 운정신도시 A 삼십삼 블럭 우미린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여섯 개 동, 총 오백이십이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사백칠십 세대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다음 양주 회천 덕계역 이 차 대광로제비앙 에이 이십 블럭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육 층에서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총 오백이십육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오백이 세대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민간분양 사전청약 일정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이십이 년 이월 팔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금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일정은 업무 추진 중에 다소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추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오는 대로 똑똑부동산 블로그와 차집땅 유튜브 등을 통해 포스팅하도록 할 테니 아래 배너를 눌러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면 소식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 미리 필요한 부분 꼭 확인하셔서 안타깝게 청약 놓치는 일 없도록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공감과 따뜻한 댓글도 잊지 마세요. 네이버티비 차집땅과 유튜브 차집땅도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려요. 아래 배너를 누르시면 네이버티비 차집땅으로 바로 가셔서 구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